제팔 회 백제가 꿈꾼 하남 위례길 걷기 대회가 지난 이십칠 일 시청광장과 미사강변도시 미사누리 이 호 공원, 유니온파크 잔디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걷기대회에는 김상호 하남시장과 방미숙 시의회 의장, 이현재 국회의원 등 시민 사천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네, 오늘 하남 걷기대회 참석 오늘 처음이신가요?
네네, 오늘 처음입니다. 오늘 처음 걸었는데, 아, 위례길이 이렇게 길게 이렇게 있는 걸 오늘 처음 알았고요.
아, 예.
그리고 또 같이 시민들과 함께 걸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음, 아, 날씨.
날씨도 오, 오늘 너무 좋고요. 네, 걷기에, 네, 걷기에 너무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걷기에 나 딱 최적화에는. <laughs> 예, 다들 동호회 회원이신가 봐요.
네네네. 저희 항상 함께하는 네, 동호인들이고요.
아, 네. 예.
이제 종종 이런 일이 있으면 항상 걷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고 아이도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하남 백제가 꿈꾼 하남 위례길은 시민들이 함께 걸으면서 하남의 역사와 문화를 느끼면서 그리고 시민이 하나 되는 길입니다. 하남시는 백제가 꿈꾼 하남 위례길, 위례 강변길, 위례 사랑길, 위례 역사길, 위례 둘레길을 소중하게 가꿔서 하남시의 소중한 공동체의 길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안 힘들었어요? 조금이요? 어, 내년에도 또 참가할 거예요? 아, 그래요? 엄마랑 오늘 행복한 시간 보내요. 감사합니다.
네.
날씨도 좋고 너무 좋죠.
네. 아, 그러세요?
예.
예, 마- 마침 이렇게 날씨도 좋은데 어르신들하고 같이 걷는데 부담 없으신가요?
아 쪼끔 이제 오늘 인제 전체적으로 그 노인분들하고 걸으시니까 어르신들하고 걸으니까 쪼끔 속도를 전에보다는 좀 음 늦게 했어요. 그러니까 또 나름 좋더라고요.
아, 아,
빨리빨리 했을 때는 숨차고 그랬는데 또 이렇게 천천히 가면서 또 속도를 맞춰가면서 하니까 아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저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